음, 뭐 따로 없네. 어, 뭐야? 벌레 먹음의 물약? 점액화? 잠깐만, 나 이거 해볼게. 벌레 먹음은 제 생각에 그 석재 같은 거에 좀 뿌리는 것 같거든요. 방저? 돌풍? 이게 뭐야? 일단 벌레 먹으는 제 생각에 석재 같은 거에 뿌리면 아마 벌레 먹는 걸로 바뀌는 것 같아요. 어, 나한테도 걸리네? 어, 이거 그냥 석재벽돌이다. 뭐가 바뀌는 거야? 내가 이걸 캐면 뭐가 바뀌나? 어, 잠깐만. 이거를 좀벌레한테 뿌리면 어떻게 될까? 이거를 좀벌레한테, 어, 이게 뭐지? 벌레 먹음의 물약? 잠깐만 찾아볼게요. 아, 피해를 입으면 좀벌레를 생성한대요. 아니, 그럼 벌레 먹으면 아니라 그냥 소환사가 된 거. 이거를 받은 상태에서 피해를 입어. 어? 확률인 것 같은데? 어? 벌레 먹음을 좀 받고, 어? 너무 안 받아서 그런가? 어? 좀벌레를 생성한다 했는데 안 생기는데요? 잠깐만. 아, 십 퍼센트. 이거 눈덩이도 된대요. 그럼 눈덩이를 좀 맞아보자. 아, 근데 플레이어는 안 되는, 아, 그러면 소환트 테스트를 해볼게요. 아, 소환사 말고 이게 플레이어 말고 다른 것도 되는 거. 아, 근데 이거 좀 벌레 파티클 좀 기분 나쁘거든요? 너가 벌레를 먹어봐. 벌레 먹, 아, 걸렸어. 십 퍼센트라고 했거든요? 오! 어. 야, 이거, 이거 친구한테 테러할 수도 있겠다. 오, 점핵화? 어, 잠깐만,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슬라임 블록이랑 관련된 거 아닐까? 어라? 아닌데? 잠깐만. 어, 죽을 때 슬라임을 생성한대요. 이번에는 다 피해를 입는 거 위주네. 에? 오, 아, 슬라임이, 아, 이렇게 생기는구나. 음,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요. 점핵화했고, 돌풍? 돌풍? 여기도 피해를 입으면 갑자기 위로 퐁 뛰나? 잠깐만, 나 좀 생기는 거 내가 직접 좀 보고 싶거든요? 소 일로와. 너 아직도 벌레 먹었구나. 어? 오! 와, 야, 이거 살짝 그, 그 무슨 전염병 보는 것 같다. 돌풍 상태에서 피해를 입어볼게.
어? 뭐야? 방금 뭐가, 뭐가, 뭐가 됐지 않아요? 잠깐만. 나 말고 소, 너 죽을 때 뭐가 생길 거야. 오, 이거, 어. 야, 그러면 이런 거 있, 있는 상태에서 단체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너네 다 돌풍하고 밀로 애들을 좀 꼬셔볼게요. 플러팅을 좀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내가 엄청 위로 뜨지 않을까? 오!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응용 좀 해봅시다. 좀 빼고 킥. 이 정도로 해놓고 돌풍. 얘네가 돌풍을 좀 받을 수 있게 티엔티로 터트려 볼게요. 위에서, 위에서 떨어뜨려 볼까? <laughs> 아, 이런 거구나. 그럼 방적은 뭘까? 어? 거미인데 이거? 죽으면 거미줄하구나 이거. 죽으면 거미줄을 뿌리구나. 스파이더맨이 되는구나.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갈까지 만드네. 이 상태에서 으아, 거미줄! <laughs> 돌풍을 뿌리면 안 됐어. 어머. 야, 스파이더맨 죽으면 이렇게 되겠다. 그럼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오케이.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얘네한테 돌풍을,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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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까지만 해볼게요. 아까보다 훨씬 적긴 한데. 자, 해볼, 아, 한 개만 터졌어요. 어! 오이!
She's got a smile that it seems to me reminds me of childhood memories where everything was as fresh as the bright blue sky. Now and then when I see her face, she takes me away to that special place. And if I stay too long.